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고 또 하나라도 더 뭔가 내가 줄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있다면
다음날 새벽 5시까지 해 뜰 때까지 이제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소통이 되는 학교가 좋은 학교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만난 최고의 학교? 내가 만난 최고의 학생이 아닐까.
그걸 찾지 못하더라도 새로운 아름다운 것들로 채울 수 있습니다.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는데 근데 좋아하니까 별로 힘들게 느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교사가 학생을 만났을 때 힐링을 받는다는 느낌을 받는 학교이지 않을까.
딜라잇은 음악으로 저는 약간 추억을 만드는 그런 밴드라고 생각을 했어요. 약간 모이고 연습하는 거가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는데 근데 좋아하니까 별로 힘들게 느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무대를 서볼 수 있는 경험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마석고 와서 진짜 여러 무대를 서봤고 여기서 만난 사람들과도 같이 밴드도 해봤고 진짜 많은 경험을 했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 밤을 샜죠. 9시 될 때까지 야자실에서 기다렸다가 그날 날씨를 보고 구름이 없다 싶으면은 이제 선생님이 주신 망원경을 가지고 운동장으로 나가는 거고요.
여기서 가르치는 건 비단 교사가 학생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저희도 또 저도 학생들을 통해서 배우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어떤 사고 방식, 가치관, 그런 태도들 이런 것들 속에서 배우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교학상장의 철학이 잘 묻어있는 학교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인문계 고등학교랑도 유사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학생들의 다양한 선택권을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 그리고 희망에 맞는 과목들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율권을 보장해 주자라는 게 우리 학교의 교육 철학 같고요.
소통이 되는 학교가 좋은 학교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학교는 소통이 잘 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기회도 많고 뭔가 불편한 상황이 있거나 아니면 좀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점을 뭐 선생님께 얘기하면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학급 회의를 통해서 학급 회장이 전달을 한 다음에 그걸 대의원의 안건으로 올린다던가 뭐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을 할 수가 있고, 또 교장 선생님께서도 저희 학생들 의견을 최대한 반영을 해주려고 하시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소통이 잘 된다고 생각을 하고 소통이 잘 되는 학교가 좋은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학생들의 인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교, 그리고 학생과 학부모, 학생과 교사, 교사와 학부모가 서로 잘 소통하는 그런 학교.
이 공간 조성 사업이 최초에 시작될 때 학생, 교사, 학교 공동체의 의견을 받게 해서 실제로 우리 학교는 전임 부장 선생님께서 학생들의 의견을 많이 수용했거든요. 그래서 층별로 다른 컨셉, 그리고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 그리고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원하는 요소들을 많이 반영했습니다.
네, 저는 기회가 있으면은 항상 학생들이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제가 나서서 이런 걸 표현하는 편입니다. 좋아하기도 하고요. 제가 남들 앞에서 뭔가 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학생들이 조금이라도 웃으면은 그게 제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기서 하는 모든 경험이 삶의 정말 큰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열정을 가지고 좀 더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
활동 같은 게 좀 많은 게 전 학교 생활하면서 되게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이제 굳이 과학이 아니더라도 전 프로그래밍도 같이 많이 했었거든요. 코딩이나 아두이노 같은 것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랑 팀을 짜가지고 실험을 하기도 하고, 동아리 시간에 이제 선배들이 알려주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저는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인문사회부에서 인문학 특강을 마련을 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의 다양한 관심사를 고려해서 최고의 강사를 <laughs> 컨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1년 동안의 인문학 특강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아이들에게 제공해주고 아이들의 깊은 사고를 발전시킬 수 있고 하는 부분이 우리만의 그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확실히 뭔가 재미있어요. 하는 활동도 많은 것 같고, 저는 일단 동아리를 스스로 만들어서 한다는 게 너무 그때 신기했거든요. 처음 왔을 때. 너무 신선하고 그것 때문에 저도 진짜 많이 전 성장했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근데 진로 소그룹이 가장 인상이 깊었던 활동인데, 그 이유가 중학교 때까지는 동아리라는 개념은 있었지만 진로 소그룹이라는 걸 마석고등학교에서 사실 처음 들어봤거든요. 학생들이 정말 다양한 진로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모두 같은 직업 진로를 갖고 있는 친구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다양성을 본다면 정말 이런 것까지 행사를 한다고 하는 것까지 지금 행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정말 뭐 더할 나위 없다고 생각을 하고,
뭔가 그렇게 해서 지금 이 선택을 하고 여기에 몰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는 후회는 없었던 것 같아요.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다 밝고요. 좀 더 순수하고 그리고 열정적이고 자율적인 면이 있어서
저는 제가 작년에 학교에 처음 왔는데 마석고 학생들을 보고 느낀 첫 느낌은 따뜻함이었어요.
고등학교에 와서 좀 지칠 수도 있고 좀 많이 힘들 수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함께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좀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친구와 또 선생님을 만날 수 있는 것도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정말 수첩의 학생들 선택 과목까지 고민하면서 상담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 학교. 그래서 우리 학교는 학부모님들이 학생을 보내면 꽤 안심하는 학교가 아닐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되게 많은 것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잃어버린 거는 여러분들이 다 찾을 수 있어요. 그걸 찾지 못하더라도 새로운 아름다운 것들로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잃었다고 해서 절대로 좌절하지 마세요. 화이팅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 고등학교 시절이 후회 없게 정말 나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이 결과에도 그 결과를 수용할 수 있고 또 만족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 조금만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